일본의 그 지방창생의 그 사례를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방창생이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범위가 넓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그 내각부 그 창생본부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을, 사람, 일 창생본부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것을 그 일본 내각부 거기에서 그 지방창생제도의 그 분류를 하고 있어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는데, 하나가 어, 지역별 분류를 하고 또 하나가 정책별로 분류, 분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별은 뭐 한국하고 지역이 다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정책별로는 그 한국이 많이 참고할 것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지방창생본부 사무국에서 그 사례 소개를 열일곱 가지로 쭉 분류를 해요. 이걸 전부 다 말씀드리는 거는 시간적으로 너무 조급하니까요. 어, 제가 여기에서 그 사례집에서 뽑으면서 아, 요거는 좀 한국에 도움이 되겠다 싶은 거를 예, 뽑은 것이 있어요. 한국이 지금 특히 그 수도권으로, 특히 서울 쪽으로 그 이, 그 전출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으로의 전입보다는 전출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고민을 하면서 쭉 살펴보다가 지방으로 사람, 그러니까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도록 하느냐, 이거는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봤거든요. 그래서 이주 정주 시책의 모범 사례를 하나 뽑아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그 많이 성공을 한 지역 하나를 제가 발견을 했어요. 그 발견한 것이 어디냐면은 야마가타현이라고 있어요. 야마가타현은 일본이 이제 크게 네 가지 섬으로 되잖아요. 맨 위가 홋카이도, 그 다음에 이제 혼슈라고 본주예요. 그 다음에 혼슈 그 바로 그 밑에 예, 시코쿠, 사국이라 해요. 또 하나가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가는 그 큐슈 있죠. 어, 그러니까 구주죠, 구주. 네 가지 섬으로 돼 있는데, 이 제가 선택한 그, 그 선별한 어, 사례는 본주, 그러니까 혼슈, 본주의 그 위에 홋카이도 밑에 지방 정도 되는데요. 그 야마가타현이라고 하는데, 에서도 그 중에서도 이제 히가시네시라고 있어요. 그 히가시네시의 그 이주 정주 시책의 모범 사례, 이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도요, 그, 참, 그, 일본이 정리를 잘한다고 하는 것이, 그, 어, 저도 이 사례를 참고하면서, 아, 이렇게 자세히 적어 놓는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인구가 유입됐느냐, 유출되느냐, 그러니까 전출하느냐, 전입하느냐, 이런 게, 이런 것을 따질 때, 어, 사회 증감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사회 증감률이라는 표현을 써요. 사회 증감수를 가지고 어, 유입됐느냐, 유출됐느냐, 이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제가 이제 식을 하나 이렇게 썼는데, 그 증감률 할 때는 그 시작되는 시점년부터 종점년의 그런 사회 증감수를 그 시작하는 시점년의 총인구로 나누게 돼서 사회 증감률을 따지게 되거든요. 그때 그럼 사회 증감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할 때 그 총 시점년의 총인구에서 그 종점년의 총인구를 빼면 얼마나 증가했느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제 자연 증감수가 있잖아요. 뭐냐면은 출생수가 있고 사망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인간이 자연적으로 죽고 또 인간이 뭐 꼭 그 이제 자, 출생을 하게 되는 것은 자기 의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자연 증감수는 빼게 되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어, 시점년의 총인구에서 그 종점년의 총인구를 빼고 또 자연 증감수를 빼게 되는 것이죠. 그 자연 증감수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출생수에서 사망수를 빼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 인구의 그 사회 증감률을 계산하게 됩니다. 다른 데는 엄청나게 인구가 감소한 데도 많은데 히가시네시의 인구 증감하고 그 사회 증가율, 이걸 이제 하나 보인 게 있어요. 그때 말이에요. 지방 창생이 시작되기 전인 이천오 년 이때부터도 상당히 이 히가시네시라고 하는 데서 힘을 많이 기울였거든요. 이 힘을 기울일 때 말이에요. 그냥 우리 동네로 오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책을 추진하게 돼요. 그것을 이제 소개하는 것이 이제 지금 사례에서 중요하다고 보겠죠. 그 사례의 그 구체적인 그 내용을 보기 전에 우선 인구 증감률을 증, 여기는 증가했으니까 증가율이죠. 그때 그 이천십 년에서 십오 년까지 삼 점 사칠 퍼센트라는 게 증가를 해요. 이거는 엄청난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다른 지역은 엄청 감소를 하고 있는데 이 히가시네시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그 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하는 것은요, 그거는 그 거의 뭐 다른 지역에서는 거의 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 그 증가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과연 어, 어떻게 해서 어, 인구 증가도, 인구 증가를 가져왔는 게 사회 증가죠. 사회 증가율을 가져왔느냐, 이걸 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으로 금방 성과 있는 것을 기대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욕심인 거죠. 그러니까 한국 땅에 그 첫 숟갈에 배부르리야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본이 좀 한국은 다른 것이 그 계속은 힘이다라는 이런 표현을 중시를 해요. 그러니까 한국 속담에는 없죠. 계속은 힘이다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이런 것이 예, 강합니다. 일본이. 히가시네 시는 어, 대부분이 논밭이었어요. 논밭. 그런 논밭, 논밭이었었는데 천구백칠십오 년 일본이 이제 고도 경제 성장이 끝나는 게 천구백칠십삼 년이에요. 그러니까 천구백 고, 고도 성장이 끝나면서도 어, 히가시네 시가 구획 정리를 많이 한다고요. 그래서 그 중심부에다가 상업시설, 그 다음에 이제 교육, 문교시설, 그 다음에 주택 거점 도시 뭐 이런 거를 같이 정비를 해요. 그러니까 농업도 할 뿐만 아니라 상업도 하고 공업도 하고 이런 걸 같이 하는 것이죠. 이제 한국엔 잘 쓰지 않지만은 이 표현은 좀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직업과 주거의 근접, 이거를 강조를 해요. 그 일본말로 직주 근접이라는 표현을 써요. 직업 할 때 직자하고 그 주거 할 때 주자. 그래서 직주 근접 조성이 다른 데보다 상당히 많이 강조가 됐죠. 그다음에 이제 그 본주 북쪽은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눈이 많이 올 때 이게 상당히 그 뭐, 아, 그 낭만적이다 이런 거는 이런 차원을 떠나요. 눈 좀 제발 안 왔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지긋지긋하게 많이 오는 것이 그 한국이라면 동해 쪽에 있는 그런 쪽이거든요. 근데 이 야마가타 현도 엄청나게 많이 오는데 비교적 이 히가시네시는 그 강설량이 좀 적었어요. 그러니까 그 자연 조건도 좀 살리면서 추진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강조하는 것이 그 육아, 육아 쪽. 그러니까 육아라고 하면은 히가시네시 뭐 이거를 강조하고, 그다음에 이제 인재 육성책 뭐 이런 것도 하죠. 그래서 이제 정말로 풍요로운 게 뭐냐, 이걸 좀 실감할 수 있는 마을, 이거를 가꾸겠다. 또 하나가 이제 그 교육 때문에 많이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교육 때문에 빠져나가는 이런 거를 좀 막아야 되니까 그 진학했다가도 다시 돌아오는, 그러니까 나갔다가도 다시 돌아오고 싶은 마을, 이거를 목표로 한 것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얼마나 많이 그 숫자적인 어, 성과로서 나타낼 수 있냐면요. 그러니까 한국 전체로 이제 얼마나 많은 소득을 벌었느냐, 이걸 평가할 때 지디피, 그러니까 국내 총생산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것처럼 그 시내에서 얼마나 많이 그 소득을 벌어들였느냐, 이거를 시내, 그러니까 시티, 시티, 시티 시내 총생산이라고 하는 그 척도가 있어요. 이 척도를 본다고 할 때 이천구 년 그 뭐 구체적인 수치보다는 얼, 얼 몇 퍼센트 증가했는지 이걸 말씀드리죠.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이 사 년 동안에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해요. 인구가 한 오만도 안 돼요. 사만 칠천 정도 되는데 거기서 그 정도 돼요. 일본 돈으로 육십구억, 한국 돈으로 한 육백, 칠백 정도 되는 것이 어, 구백삼십억까지 늘어난다고요. 그러니까, 어, 삼십오 퍼센트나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요 시내 총생산 그 전체의 그, 그 소득을 얼마 벌어들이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공업 제품에서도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또 늘어났죠. 요것도 이제 한 삼십, 한 구 퍼센트 정도, 삼십팔 퍼센트 정도, 어, 증가를 하는 것이죠. 또 이제 취농자, 사람들이 얼마나 이제 그 농업에 지-, 그래서 이제 종사하도록 하는 인구가 늘어나냐 한다고 할 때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요. 한 칠십사 명 정도가 새롭게, 에, 취농을 하는 것이죠. 그 <laughs> 농업, 농업을 자꾸 떠나려고 하는데 증가했다는 건 상당히 큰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세 가지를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가 이제 그 농공일체의 그 마을 조성을 하는 것이죠. 농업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농공일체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프라 어, 시설을 이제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히가시네 시가 이제 그 교통이 좀 상대적으로 다른 데 좀 편리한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신칸센도 통하고 또 하나가 이제 고속 자동차 아, 도로, 한국인 고속도로죠. 인터체인지도 이제 그 근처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살려가지고 어, 기업 유치도 많이 추진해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기업 유치를 하기 시작해서 그 전자, 정밀, 기계 등 이런 하이테크 기업을 오십 개사 정도를 그 직접 할 수 있도록 공업단지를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해마다 이제 그 출하액이 증가하고 이렇게 기업이 보인다는 거는 고용의 장도 확보됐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고용의 장도 확보되니까 그 지역에다가 또 그 주거를 형성을 해서 직주 근접을 조성을 해서 정주 인구, 그래서 계속 사는 이런 인구가 늘어나도록 이렇게 이제 조치를, 예, 정책을 많이 추진했죠. 이 일본이 그 아주 그 꼼꼼하게 하는 게 뭐냐면은 그 무슨 하나 뭘 하나 한다고 할 때 우리가 조그맣다고 볼 수 있지만 그걸 잘 살리는 거를 일본이 잘해요. 이 히가시네 시도 그 버찌 있잖아요. 일본 말로 사쿠란보라고 그래요. 그 사, 히가시네 버찌, 일본말 히가시네 사쿠란보. 이거를 그 일본어 표현인데 지리적 표시 보호제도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이 상품은 우리가 만든 거다. 히가시네 버찌다. 이렇게 해서 이름을 내세우면서 이 지리적 표시, 그 영어로 지아이라고 해요. 지아이 보호제도를 하거든요. 이 지아이 보호제도는 뭐냐면은 그 지역에서 형성된 전통하고 특성을, 그런 특성을 살린 농산품, 농산품 가운데 품질이 상당히 좋고 그 또 산지하고 연결돼 있고 특징 지을 수 있는 어떤 그 명칭을 부여해야만이 이것이 보호를 받잖아요. 그래서 그 명칭을, 그러니까 지리적 표시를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그 말하자면은 증명을 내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명칭을 하나의 그 지적재산으로 등록시키는 게 어, 지리적 표시 보호 제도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 히가시네 버찌가 따요. 이 버찌를 등록을 시켜요. 그러니까 다른 지역하고 차별화될 수 있는 것이죠. 그 보통 그 가방을 산다, 구찌다, 뭐 이런 그 명품을 산다고 할 때 그게 엄청 그 품질이 좋다고보다는 하나의 브랜드 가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어떻게든지 어떤 지역 브랜드를 살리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 히가시네 시도 그 히가시네 버찌라고 하는 거를 하나의 그 자기네들 그 브랜드로 살려서 이것이 이제 히가시네 시의 그 경제 활성화에 상당히 도움이 된 것이죠. 그리고 또 일본에서는 농업을 육 차 산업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 아시겠지만 일 차가 농업이고 이 차가 광공업이고 삼 차가 서비스업이잖아요. 근데 농업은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다는 것이죠. 육 차 산업의 그런 그 산업으로서의 농업을 살리는 쪽으로 이렇게 하고 유효농지도 활용하고 그러면서 이제 농지 지박타를 해서 또 그 브랜드력도 살리니까 어, 사람들이 그 소득을 많이 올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 예고요. 또 하나, 또 하나는 어, 육아 지원을 하게 되죠. 여기서도 하나 놀랄 것이 뭐냐면은 어, 육아 지원할 때 거기다가 이제 오성, 그러니까 그 별이 다섯 개인 거죠. 별 다섯 개로서 이름 새겨가지고 어, 그 육아 지원의 시설을 그 만들어, 이거 뭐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일본어 그대로 표현 씁니다. 사쿠란보 탄토쿠르 센터. 어쨌거나 이건 뭐냐면은 보건 육아 지원을 두텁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시설을 아주 잘 만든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는 보건, 육아 지원, 그 다음에 시설 정비 이런 걸 전부 다 하게 돼서 그 민간 보육원을 좀 완비를 하고, 또 그 시청이나 그 엔피오에서도 같이 거기 이제 육아지원센터에서 그 모든 행정적인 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그 애를 낳아가지고 키울 때, 아, 이 애를 또 이제 어느 보육원, 어느 유치원에 이게 입학시키는 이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사쿠란보 탄토크루 센터라고 하는 데서는 시 직원도 거기 나오고 엔피오 사람들도 나와가지고 원스톱으로 그 거의 모든 거를 그 처리할 수 있도록 어, 전부 행정적인 서비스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애들이 놀면서 배울 수 있는, 일본말로는 놀 유자에다가 교육할 때 육자요, 유육센터라고 하는, 그러니까 유육이 이제 유육, 그러니까 놀면서 배울 수 있는 거를 컨셉으로 내세워 가지고, 그래서 이제 엄청 시골이니까 땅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놀이동산을 만든 거죠. 놀이동산을 만들어서 하고 싶은 거 하게 하고 실패도 자유롭게 할 수 있으면서 안심하고 놀 수 있는 이걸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기 동네만 아니고 시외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고요. 첫 번째는 농공, 좀 다시 말씀드리면은 농공업의 농공 일체 마을 조성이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충실한 육아 지원이고, 세 번째가 지금, 지금부터 말씀드린 그런 어떤 인재 육성입니다. 그러니까 마을 조성을 할 수 있는 인재 육성인데, 이때 이제 그 현내에다가 그, 아, 중학교, 고등학교, 일관학교를 세워. 일본은 중학교까지 의무 교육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일관학교를 세운다는 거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 동네에서 취업할 수 있다는 이것도 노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 중학교, 고등학교, 일관학교 세우면서 또, 어, 외국어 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정보통신교육, 그 통신기술 거기다 도입을 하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이과나 수리나 뭐 이런 쪽을 많이 강조를 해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 교육 쪽도 많이 확대를 하다 보니까, 아, 저 동네 가면은 교육도 제대로 받을 수 있고, 애도 마음대로 키울 수 있고, 직업도 있고, 이런 것이 이제 갖춰져 있다는 인상을 주게 되면서 오랫동안 그 추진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또 그 뭐 요즘 강조하는 영어 교육도 충실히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영어 교육뿐만 아니고, 어, 일자리, 아까 말씀드린 그 애들로서의 지적 호기심 자극시키는 거, 그다음에 직업, 이런 것들이 함께 세트로, 어, 준비되어 있던 것이 말씀드린 그 히가시네시의 그 지방창생의 예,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총괄하고요. 그 마치도록 그 하겠습니다. 히가시네시는 그 농공일체, 그러니까 농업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농공일체를 하면서 또 콤팩트한 도시 조성을 하고, 또 안정된 고용을 가지고 오고, 충실한 육아 지원, 그다음에 교육 환경, 이러다 보니까 인구 증가로서 이어졌다, 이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정부 돈만 가지고만 안 되고 그 민간의 그 자금을 활용하는 이 피에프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Private Finance Initiative, 한국에서도 많이 이제 사용된다고 봅니다. 이 방식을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면서, 그러니까 정부한테만 의존하지 말고 자조적으로 이제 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을 어, 히가시네 시가 이제 보여줬다. 그래서 선구적인 대응을 했다. 이렇게 봐서 어, 일본 중앙정부에서 좋은 사례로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